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칠십삼 회차 배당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어, 케이비엘 농구고요. 에스케이 대 전주 케이씨씨 경기입니다. 일 점 이이 배당에 삼일육 배당을 받았고요. 어, 배당 메리트는 전혀 없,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일반승 들어오겠죠. 네, 어, 제가 보는 거는 이제 언오바 어, 백육십일 점 오 기준점 어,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대략적으로 뭐 팔십 대 팔십 요렇게 예, 요 정도 스코어가 예상이 돼요. 대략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 핸디패 이렇게 갖고 가시는 게 될 거, 어, 좋을 것 같고요. 일반승의 핸디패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어, 일 쿼터 때는 아무래도 오버 쪽으로 많이, 어, 간, 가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오버로 많이 달리다가 이 쿼터에는 좀 많이 놀고 삼 쿼터에 또 다시 달리다가 사 쿼터에서는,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중간에서 지시를 받으면서 어, 조작을 하겠죠. 네. 실내 스포츠는, 어, 실시간으로 선수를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조작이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기준점에 관한 거는 쿼터별, 어, 배팅, 배팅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서 배팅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반승 핸디패 언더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십팔 번 케이리그투 김천대 마산 경기입니다. 네, 일칠삼에 삼이오 사 배당을 받았고요. 일단 핸디 배당 봤을 때 삼삼오, 삼사오 배당, 어, 받은 것으로 봐서는 일반승 햄무. 네, 요렇게 무하고 햄무하고 접점이 잡히죠. 삼이오, 삼삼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 일반승의 햄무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어, 일단 칠, 삼이, 삼이기 때문에 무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 양방 배팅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그래도, 어, 일반승 햄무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삼십일 번 케이리그투 대전 대 전남 경기고요. 어, 이일공에 삼 배당 삼 점 영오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승무 배당으로 보여지죠. 승무 배당으로 보여지는데, 어, 일 점 오를 더했을 때는, 어, 삼 점 일일이 되죠. 근데 이렇게 일 점 오를 더하면은 삼 점 육공이 나오고 곱하기 이를 하면은, 어, 사 점 이. 어, 배당들이 너무 완벽하게 딱 떨어져요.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일반승의 햄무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어, 사이공 핸승까지는 안 줄 것 같아요.
네, 다음 경기 삼십사 번 에이씨엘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고요. 에스테그랄 대 알힐랄 경기입니다. 삼칠공에 삼삼오 일칠육, 일단, 어, 일칠육에 대한 배당 접점 보이죠? 어, 일 점 칠육인데, 어, 삼오공 삼사공, 네, 햄무가 예상이 되고요. 일칠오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일입니다. 네, 다음 경기 삼십칠 번 라리가 헤타페 대 엘체 경기고요. 일 점 칠일에 삼 배당에 사육공 배당을 받았어요. 어, 지난 회차에 인터밀란 무승부하고 같은 개념의 배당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승부 핸디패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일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뉴욕 양키즈 미네소타 경기는 넘어가고요. 어, 다음 경기 사십삼 번 볼로냐 대 헬라스 베로나 경기고요. 어, 일단 승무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승무 배당인데, 어, 일반 배당 쪽에서 삼팔오 삼팔오 배당 접점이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승에, 어, 일 점 오를 더했을 때 삼팔오 핸승보다는, 아니, 햄무보다는, 어, 핸승, 핸승 쪽이 조금 더 가깝다라고 보여지고요. 근데 일단은 이공이 일오육이라서 오버 배당으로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삼 대 영이나 뭐 이 대 일 오버도 있을 수 있는데, 어, 계산을 해보면 삼 점 육, 삼, 삼 점 팔, 삼 점 구 배당이 나오죠. 삼 점 구. 그래서, 어, 이거는 일단 볼로냐 일반승, 일반승만 갖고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핸디 가실 분들은 양방 베팅하시면 조, 좋아 보입니다. 다음 경기 사십육 번 에버턴 대, 어, 번리 경기고요. 음, 에버턴이 일 점 오 쌍수를 받았어요. 근데 삼, 사, 오에 사, 구 배당을 받았죠. 일단, 어, 역배는 없는 배당으로 보여지고요. 사, 구, 오. 그리고 삼, 사, 오 무배당이 있는지 체크해 보면은, 어, 삼, 사, 오 무배당, 무배당 삼, 사, 오일 때 홈승 들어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핸승이냐 햄무냐는, 어, 둘 다 들어오는 배당을 받, 받았어요, 사실은. 그래서, 어, 삼, 사, 오하고 삼, 이, 오하고의 배당 접점이 없기 때문에 핸승 언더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사십구 번 라리가입니다. 그라나다 대 베티스 경기고요. 어, 이 점 이, 삼 점 영오, 이팔공 배당을 받았어요. 전형적인 역배당이라고 볼 수 있죠. 이팔공. 어, 그라나다가 일 대 영으로 이기면은 뭐 이팔공이에요. 반대로, 어, 베티스가 영 대 일로 이기면 삼팔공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봤을 때는 흔히들 많이 속는데, 이렇게 봤을 때는 얘가 정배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얘가 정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 정배 쪽 배당 접점이 없기 때문에 역배 이팔공, 삼팔공 배당 접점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라나다의 승리, 어, 굳이나 프레는 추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오육, 이공이 일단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경기가 많이 없네요. 네, 주중 경기라서 경기가 많이 없습니다. 네, 다음 경기 팔십팔 번 에이씨엘 나고야 대 대구 에프씨 경기입니다. 일 점 오구에 삼사공에 사칠공 배당을 받았어요. 어, 일단은 일단 일 점 오구라서 이 경기 안 들어올 가능성 크죠. 대구 삼사공에 사칠공, 대구의 역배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오버가 예상이 되고요. 일오, 일오구인데 일오칠 언더보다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대구의 승리 핸디패 오버를 예상합니다. 일 대 이 정도. 네, 다음 경기 백십이 번 에이씨엘 울산 대 가와사키 경기고요. 어, 가와사키가 정배를 역배를 받았네요. 근데 이 경기도 마찬가지죠. 이일사 삼팔공 배당 봤을 때는 얘네가 정배로 보여, 보여지지만은 이팔공 얘들이 정배라고 봐야 되는 부분이 커여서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가와사키 역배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역배 프렌, 어, 언오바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이 정도. 다음 경기 백십오 번 컨퍼런스 리그 M 텔아비브 대 알라 시커트. 어, 참 어렵네요. 어, 일단 일, 이 일에 사칠오 일단 무승부 가능성 굉장히 큰 배당이죠. 일 점 이 구간에 삼삼, 삼삼공에 삼삼오 핸디패 배당으로 보여지고요. 이 점 오 핸디는 삼오오 배당도 들어오는 배당이었는데 지금 언오바를 이 점 오를 줬어요. 근데 이제 언더 쪽을 정배, 정배 준 거 봐서는 이거 사실상 뭐 핸승 가능성도 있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삼 점 오, 삼삼오, 삼오오. 지금 배당 접점을 이렇게 잡아야 될, 될 것인지 아니면은 어, 그, 그대로 무승부를 봐야 될 것인지 약간 그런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일 점 이 구간에 사칠오기 때문에 저는 그냥 무승부 핸디패, 어, 일일칠 핸디패 이 점 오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컨퍼런스 리그 M 하이파 대 페예노르트 경기입니다. 어, 삼이공에 삼삼오, 일구공 배당을 받았는데 일구공에 대한 배당 접점이 없죠. 예. 일구공에 대한 배당 접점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상 역배 가능성이 있고 삼삼오, 어, 배당 받아, 받아갖고 이거는, 어, 프렌승 일팔공에 일칠이, 일칠이, 오바. 네, 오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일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이십이 번 에이씨엘 이스티그롤 대 페-, 페르세폴리스 경기고요. 어, 사팔오에 삼오공 일오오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은 쌍수 사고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이스티그롤 자체가 사팔오 배당 안 들어올 가능성 굉장히 높죠. 그래서, 어, 이팔오 핸승 들어올 가능성 커 보입니다. 어, 일오오보다 일육칠, 어, 높지만, 어, 쌍수기 때문에 그냥 언더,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이, 어, 페르세폴리스 승, 핸승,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이십오 번, 어, 에이씨엘 알나스르 대 트락토르 경기입니다. 일, 이, 삼에 사구오 배당을 받았어요. 이거, 이 경기도 지금 핸디 배당 보-, 보면은 삼육오, 삼칠오 배당 접점이 잡혀요. 그리고 일 점 이 구간이라서 이 경기도 무승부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도 무승부 핸디패, 어, 이 점 오 언오버 일사공에 이삼칠을 줬는데 이거 언더 경기죠. 그렇기 때문에, 어, 두, 두 경기 중에 한 경기는 무조건 언더, 어, 일 점 이 구간대에 무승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같이 갖고 가시지는 마시고 따로따로 나눠서 무승부, 어, 소액이라도, 어, 배팅 도전해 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다음 경기 유-, 어, 백이십팔 번 유씨엘, 어, 영보이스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입니다. 육일공 사삼공에 일삼오 배당을 받았고요. 네. 승 핸승 배당이라고 보여집니다. 이일삼에 일오공, 네, 언더 배당으로 영 대 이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백삼십일 번 유씨엘 세비야 대 잘츠부르크 경기고요. 일 점 오팔에 삼칠오, 어, 사이공 배당을 받았습니다. 어, 승 핸승 오바 배당이네요. 네, 삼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알샤르자 대 알, 알화으다 경기입니다. 에이씨엘 이 점 영사에 삼사오 이팔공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이 경기는 사실상 정배 쪽보다는 역배보다도 무승부가 조금 보여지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배당대 구간대가 잘 안 맞아요. 근데 간혹 이렇게 이팔공 역배가 나오기도 하는데, 어, 잘 안 들어온다라는 거. 일단 이공사에 일오오 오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경기 이 대 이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백삼십칠 번 유씨엘 디케이에프 대 벤피카 경기고요. 어, 이 점 구오에 삼이오, 어, 이공사 배당을 받았어요. 어, 이 경기 일단은 일칠팔에 일칠, 어, 일칠일에 일칠, 일팔일 일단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죠. 그렇기 때문에 무승부는 제외토록 하고 역배보다는, 어, 정배 쪽에 햄무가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 일 점 육일 구간대 이구오. 네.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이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사십 번 유씨엘 바르샤 대 바이에른 뮌헨 경기고요. 어, 이칠공에 삼육오 이공삼 배당을 받았어요. 어, 굉장히 난해한 배당을 받았는데 이칠공 삼칠공 어, 일단 언더 배당으로 보여지고요. 어, 핸승 또는 어, 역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삼구오 이육오 삼구오 일육삼 삼육오 배당. 네, 바이에른 뮌헨의 승리, 핸승, 언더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삼 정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사십삼 번 유씨엘 비야레알 대 아탈란타 경기고요. 어, 이사오에 삼사공, 이삼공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이삼사오 배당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경기 무승부 가능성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무승부 풀엔 어, 이공이 일오육 네, 언더죠. 네, 이 경기 무승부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고요. 다음 경기 백사십육 번 유씨엘 릴 대 볼프스부르크 경기입니다. 이 점 삼육에 삼이공, 이오공 배당을 받았어요. 어, 배당 접점은 정배 쪽에 배당 접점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무패 배당으로 보여지니까 안전하게는 핸디패 일 점 사육 구간에 이오공 어, 역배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일칠오 일칠칠 오버 배당이라서 네, 일 대 이 정도 볼프스부르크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사십구 번 유씨엘 말메 대 유벤투스 경기입니다. 어, 일단 오팔공에 사 점 이공 일삼팔 배당을 받았어요. 일삼팔 배당을 받았는데 어, 현재 배당으로 봤을 때는 이 점 오 풀엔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무승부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여지는 배당이에요. 하지만 무승부가 보여지는 배당이라서 이 경기는 일반승 햄무 일오공, 어, 이일삼 언더가 예상을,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일 정도 어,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오십이 번 유씨엘 첼시 대 제니트 경기고요. 어, 일단 현재 배당으로서는 일반승, 핸승, 이 점 오 핸승 오바죠. 네, 예상 스코어는 삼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첼시 제니트 경기까지고요. 어, 다음 경기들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배변에 대해서는 그 유, 유의하셔서 베팅하시고요. 네. 어, 실시간 배당 변화는 멤버십 활용을 통해서 어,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